네, 안녕하세요. 코나아이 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또 급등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뚫어냈는데, 그러면 이제 다음 주 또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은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그 종목에 대해서는 또 분석 영상 매일매일 꾸준히 올려드리니까 코나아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좋아요 한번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 아주 중요한 정치적인 이슈가 있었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탄핵이 됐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이재명 관련주들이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정치 테마주들이 이 보통 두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인맥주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책주예요. 근데 이게 처음에 올라갈 때는 인맥주가 많이 올라가요. 자, 그 다음에 인맥주가 쉬어갈 때 정책주들이 올라가는데, 자, 오늘 흐름을 보면 이게 분명히 호재가 나왔는데 이 이재명 관련주 중에서도 인맥주는 올라가다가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많이 올라왔고 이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될 거로 이제 기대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을 선 반영하면서 미리 좀 많이 올랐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반면에 정책주들은 또 그동안 이제 올라온 게 많이 없다. 그래서 이제부터 시작이 될 수 있는 그런 테마가 바로 이 정책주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나아이는 차트가 굉장히 이거 일정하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박스권 흐름을 만들다가 이제 이 오늘 호재가 터지면서 박스권을 뚫어낸 거죠. 그리고 오늘 가장 강력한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이거 여기서 이제 힘을 모으고 본격적인 상승이 다시 한번 시작되는 시점이다. 그래서 코나아이 지금부터 우리가 또 반드시 잡아내서 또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이니까 일단 꼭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시장 상황을 보면 이 정치 테마주로 시장의 관심, 시장의 돈이 다 쏠리고 있어요. 아마 이제 조기 대선이 치러질 거고 조만간에 또 이제 대선 일정이 발표가 될 건데, 그러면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대선 시즌에 또 돌입을 했다라고 봐야죠. 그래서 이 정치란 이슈는 또 주식시장에서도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분간은 이 정치 테마주들 무조건 봐야 된다. 그래서 뭐 정책주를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인맥주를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재명 관련주 말고 또 다른 후보의 관련주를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어쨌든 간에 우리가 뭐라도 잡아야 또 수익이 나기 때문에 그 중에 우리가 꼭 살펴봐야 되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코나아이다라는 겁니다. 이 코나아이가 또 이재명 대표의 정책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자, 이재명 대표가 이제 경기지사로 재직할 당시에 또 지역화폐 운영 대행사였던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재명 관련 대표 정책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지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었는데 여기를 돌파를 해냈으니까 또 지금부터 또 새로운 시세가 시작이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들이 훨씬 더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코나아이를 월봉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자, 지금 이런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박스권의 최소한 상단 부근 한 오만 원까지 올라오는 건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 또 이 거래 들어온 것 좀 한번 보세요. 지금 코나아이의 거래가 이번에 가장 많이 들어왔죠. 앞전보다. 그러면 이 힘을 봤을 때 이 박스권도 뚫어낼 거다. 월봉상의 박스권도 뚫어낼 거기 때문에 또 이제 한 이천십오 년도에 고점 부근인 이 십만 원 부근 있죠. 여기까지는 올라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코나아이는 물론 오늘도 이제 올라갔지만 앞으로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다음 주에 또 매매를 해볼 거예요. 뭐 오늘 올라갔지만 이거 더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다음 주에 뭐 조금 눌리던지 아니면 올라가던지 이제 흐름 보면서 뭐 불타기를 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눌림목 타점을 노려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또 시작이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거 겁먹지 않고 한번 진입을 해볼 겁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런 정치 테마주들 말고는 또 매매를 할 게 시장에서 별로 없어요. 이게 지금 어쩔 수 없이 얘네를 매매를 안 하면 또 수익 내기가 굉장히 힘든 시장이기 때문에 뭐 당분간은 정치 테마주 위주로 또 매매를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영상 올려드리면서 이제 타점이 나왔을 때는 알려드릴 건데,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리는데, 근데 이 코나아이 같이 또 주가의 변동성이 심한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은 이제 영상으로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타점이 딱 나왔는데 뭐 이거를 영상으로 올려, 올려드리고 있으면 또 순식간에 올라가 버려서 이 매수 타점 놓치거나 아니면 중요하게 팔아야 되는 매도 타점이 나왔는데 이거 못 팔고 이제 타이밍 놓치거나 하는 경우가 또 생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코나아이 주주분들은 제가 또 따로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 이제 실시간으로 타점 또 챙겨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알려드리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코나아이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코나아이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는 자, 이 타점들 실시간 문자로 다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코나라고 제가 확인할 수 있도록 두 글자만 딱 남겨두시면요. 제가 이제 저한테 문자 남기신 분들은 코나아이 주주분들이라고 저장해놨다가 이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또 이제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또 문자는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잘 모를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거 잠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최근에 매매한 정치 테마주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제가 뭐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날 형지 아이엔씨 천사백칠십오 원 들어가 볼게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에 이걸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면 삼월 이십팔일 여기죠. 자, 이날 제가 천사백칠십오 원, 자, 여기서 이제 들어갔는데 다음 날부터 주가 어떻게 됐어요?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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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등 하더니 지금 사 일 만에 이거 수익률이 얼마나 나왔냐면요. 자, 이제 사월 삼일 목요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형지 아이엔씨 매수가 대비 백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온다. 자, 오늘 다 수익 챙겨둘게요. 자, 매도 갑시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런 엄청난 수익이 나오니까 단기간에 뭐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죠. 사 일 만에. 이래서 지금은 우리가 정치 테마주, 뭐 대선주 이런 것들을 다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형지 아이엔씨는 저도 이제 어제 팔아서 수익률이 한 백이십삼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이제 제가 매매를 하는 이런 매수 타점, 매도 타점들을 또 공유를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또 코나아이 말고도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정치 테마주들이 진짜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꼭 코나아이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또 매매를 해야 될 뭐 다른 후보의 관련주라던가 아니면 다시 또 이런 인맥주들을 매매를 해볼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이 나오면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그러면 제가 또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내고 또 어떤 종목들을 매매를 하는지, 그리고 제가 매매를 하는 이런 종목들 타점 어떻게 받아보면서 같이 매매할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싹 다 알려드려 볼게요. 자, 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이날 있잖아요. 이날이 보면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날 이 급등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타점이 나왔다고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이월 십칠일 날 제가 또 이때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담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내일 주가가 대폭등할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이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내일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다음날 상한가 갔다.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거 이틀 만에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수익을 함께 챙겨갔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진건설 로봇이란 종목인데요. 얘도 잘 보면은 이 급등 신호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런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결국에는 진짜 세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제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자, 전진건설 로봇 시월 팔일 날 초대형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나오는지 아니면 나중에 나오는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때 급등 신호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자, 시월 팔일이죠. 자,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의 차트를 보면은 이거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하락 추세 끊어내면서 이 수급 들어오는 급등 신호 있죠. 이게 딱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가 이제 시월 칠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다음날 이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자, 보시면 이때 시월 팔일 날 가격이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됐어요. 종가가 만 육천오백 원 정도였는데 이거 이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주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보시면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와서 보니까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한 삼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중간중간에 이런 신호들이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신호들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수급을 포착해내는 거니까 이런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들 이외에도 지금도 이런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급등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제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십수년간 주식을 하면서 제 노하우가 다 담겨있는 그런 지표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고 같이 또 매매를 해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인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